생선 그릴에 조기를 구워줍니다. 기름에 튀기지 않아 담백하고 맛이 좋아요. 조기 손질법입니다. 조기 배를 가르게 되면 일도 더 많고 또 물이 들어갑니다. 나무 젓가락으로 이용해서 각진 나무 젓가락을 아가미 속에 넣습니다. 벌려서 깊이 집어넣은 다음 돌돌 말아요. 그리고 당기면 내장이 잘 제거됩니다. 생선 그릴에 식용유를 붓으로 발라줍니다. 이렇게 함으로써 생선이 석쇠에 달라붙지 않습니다. 조기에도 양면으로 식용유를 한 번씩 발라줍니다. 식용유를 바르지 않을 때보다 식용유를 한 번씩 앞뒤로 발라주면 생선이 노릇노릇 더 맛있습니다. 열 전달도 골고루 가게 돼 있습니다. 양면으로 불이 들어오게 조절을 해줍니다. 오 분씩 양면으로 구워줍니다. 타이머가 오 분이 다 되면 또 한 번 생선을 뒤집어서 구워줍니다. 프라이팬에 식용유를 두르고 구워주는 것보다 생선 그릴을 이용하실 때는 식용유를 앞뒷면으로 바른 후 구워주면 느끼하지도 않고요. 또 기름이 쭉 빠져서 담백합니다. 또 쫄깃쫄깃도 하고요. 수분이 빠져서 물컹거리지도 않고요. 더 쫄깃쫄깃해집니다. 생선 그릴에 구울 때는 그냥 굽는 것보다 식용유를 발라 구우면 열 전도율이 골고루 돼 생선이 골고루 잘 익게 됩니다.
보기에도 조기가 맛있어 보입니다. 조기가 노릇노릇 잘 구워져서 뼈까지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오늘 식탁에 맛있게 잘 구워진 조기구이가 올라왔습니다.